레디 액션! 반갑습니다. 미래의 배우님들, 철든배우티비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정시 가군의 굳건한 원탑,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는 우리 동국대학교 연극학부의 정시 모집 요강을 여러분들께 함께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동국대학교 모집 요강의 첫 페이지입니다. 아, 이 귀여운 동국대 마스코트인 코끼리들이 학교에 이렇게 어, 삼삼오오 모여있어요. 그죠? 네. 아, 지금 보니까 눈사람도 있고 털모자 쓴 것도 있고 보니까 겨울이 오긴 왔나 봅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끝까지 건강관리하시면서 정시 파이팅 한번 해보자고요. 자, 다음으로는 동국대학교 정시 전형 일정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원서 접수 기간, 실기고사 예약 기간, 고사장 안내, 실기고사 일정, 합격자 발표, 이렇게 전형 일정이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하는 게 있어요. 바로 실기고사 예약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실기고사 응시 시간 신청 유의사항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희망하시는 일정과 시간, 이런 것들을 예약하실 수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예약이 좀 빨리 마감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집에서 하시거나 핸드폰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인터넷이 조금 더 빠른 피씨방에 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응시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모집 인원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어, 여기 보시면 동국대학교 연극학부의 정시 모집 인원은 총 열두 명입니다. 네, 이거는 정시 인원을 이제 확대하라는 정부의 지침에 따라서, 어, 정시 모집 인원이 두 명이 더 늘게 되었죠. 자, 전형 방법으로는 수능 육십 퍼센트, 실기 사십 퍼센트를 반영하는데 여기 제일 오른쪽에 보시면 실질 반영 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자, 실질 반영 비율이 뭐냐면 말 그대로 실제로 반영되는 비율이에요. 이거는요, 최저 점수, 기본 점수가 있을 때 실질 반영 비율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동국대학교 정시 모집에서는요, 수능은 최고 점수가 육백 점이고 기본 점수는 빵점이에요. 근데 실기는요, 최고 점수가 사백 점인데 기본 점수가 이백 점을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 반영 비율은 수능 칠십오 퍼센트, 실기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수능 점수의 반영 비율이 높다 보니까 올해 수능 점수가 높은 학생, 올해 아, 좀 수능 점수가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하는 학생들은 전부 다 가군에 동국대를 쓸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작년만 해도 가군에 한양대가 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한양대가 나군으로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한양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의 경우는 대다수 동국대를 지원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동국대 등급 컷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돼요. 어, 작년에는 동국대를 지원한 학생의 총 인원수가 이백십이 명이었거든요. 근데 올해는요, 어, 한, 한 오륙백 명 정도의 학생들이 지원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돼요. 왜냐면 작년까지만 해도 가군에 있었던 한양대와 가천대가 올해는 없어졌죠, 가군에서. 그렇기 때문에 한 천여 명 정도의 학생들이 어, 분산 분배가 될 거라고 예상이 돼요. 특히 성적이 높은 학생들의 경우는 대다수 동국대를 지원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동국대에서 하루에 시험을 볼 수 있는 학생의 수를 이백십 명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사 일 동안 시험을 보니까 한 팔백사십 명을 맥시멈으로 잡아놓은 것 같은데, 보통 이제 하루 정도는 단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정도를 빼면 한 육백 명 정도가 시험을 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뭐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워낙 수능 성적 반영 비율이 높기 때문에, 아, 실기는 진짜 기깔 나는데 수능 점수가 올해 좀 망했어요 하는 친구들은 아마 동국대를 지원하기가 좀 꺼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는 수능 성적 반영 영역 및 반영 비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국어 사십 퍼센트, 영어 이십 퍼센트, 탐구 삼십오 퍼센트, 한국사 오 퍼센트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실기고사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동국대학교 연극학부의 실기 내용은요, 수시와 동일합니다. 총 네 가지 실기 내용이 있는데요. 지정작품 연기, 작품 이해력, 즉흥 연기, 특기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지정작품 연기에는요, 헨릭 입센, 안톤 체호프, 베르톨트 브레히트, 아서 밀러, 테네시 윌리엄즈. 자, 이 작가들의 작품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여러분들께서 한 장면을 이 분 이내로 연기하시면 됩니다. 동국대의 경우에는요, 이 고전을 굉장히 사랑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창의적인 표현들, 독창적인 아이디어, 뭐 작품 구성을 조금 난 좀 신선하게 만들 거야 라고 하시는 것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작품의 상황과 인물에 대한 정확한 분석을 토대로 연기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작품 이해력은 지정작품의 실현을 통해서 작품 분석 및 해석 능력을 평가하거나 질의응답을 통해서 평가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어, 사실 이거는 작품 이해력이라고 써있지만 질의응답이라고 읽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질의응답이라고 읽어놓고는 추가적인 능력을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뭐 다른 특기 할 수 있는 거 해보세요. 다른 연기 할 수 있는 거 해보세요. 스트레칭 해보세요. 턴 해보세요. 뭐 등등 여러 가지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즉흥 연기입니다. 자, 즉흥 연기는 제시된 대사로부터 시작해서 일 분 이내의 이야기로 구성하여 즉흥적으로 연기를 하는 건데, 어, 대사 즉흥을 하시면 되고요. 기출되었던 즉흥 대사를 예를 들면 제 인생은 묻혀져 버린 희망의 완벽한 묘지 같아요 라는 대사가 나왔어요. 자, 이 제시된 대사를 시작으로 여러분들께서 다음 상황과 대사들을 연결해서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조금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 게 뭐냐면, 말로 여러분들이 막 설명하고 대사하는 것보다는 말도 필요하지만 행동 위주의 연기들로 구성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왜냐면 대사가 많아지고 말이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이 의도하는 것이 조금 불분명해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의도와 다르게 사람들이 생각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대사를 하면서 꼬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대사량을 즉흥 연기에 넣기보다는 행동들과 표현들 위주로 여러분들께서 구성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특기입니다. 자, 특기는 연극 예술과 관련 있는 것으로 이 분 이내로 보여주시면 되는데, 뮤지컬 전공 지원자의 경우에는 뮤지컬을 불러야 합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으로는 특기를 연기로 하는 것은 안 되고요. 독백과 뮤지컬 곡은 한국어로 된 대사와 노래여야 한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열정적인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반가운 시청자 여러분들, 동국대학교 연극학부의 모집 요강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파이팅!